자, 이번 영상은 신성델타테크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뉴스 플로우를 좀 계속적으로 좀 한번 살펴보면은요, 최근에 일단 등락이 좀 많이 강했던 그런 상황입니다. 뭐 테라퀀텀, 흑연, 초전도성 논문에 뭐 그래핀주도 또 이렇게 등락을 좀 보여주면서 관련해서 예전에 초전도체 대장주로 움직였던 종목들도 순환매가 좀 많이 나타났던 그런 상황이고요. 또 하나 다른 뉴스를 좀 보시면은 또 마찬가지 뉴스입니다. 이것도 초전도체 흑연 관련주 급등 뭐 이런 식의 일단은 뉴스 트래픽이 계속적으로 좀 증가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또 하나 보시면은 초전도체 띄우며 주인 바꾸려던 충북 방송, 그러니까 CCS죠. 네, 결국 당국 제재를 받는다 라는 그런 뉴스에 오늘 CCS는 또 하한가를 갔습니다. 네, 이처럼 일단 개별 종목마다 다르게 일단은 좀 움직임을 좀 가져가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데, 중요한 부분은요, 아직까지 일단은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 관련해서 대장주로 움직임을 좀 가져가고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일단은 말씀을 드리겠고요. CCS는 일단은 탈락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어쨌든 중요한 부분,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수급을 좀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외국인 수급을 보면은요, 최근에 일단 단기적으로 좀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주가가. 그 이후에 일단은 차익 매물이 좀 나왔던 그런 상황이고요. 반면에 일단은 개인은 일단 다시 한번 또 순매수가 또 붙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뭐 기관 수급은 뭐 크게 의미 없는 그런 종목이고요. 뭐 금융투자가 뭐 입질 매수 정도 들어왔던 부분도 있긴 하지만 물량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의미를 둘 수는 없습니다. 또 하나 기타 법인에서 최근에 일단은 매도 물량이 조금씩 나와줬던 부분도 있고요. 어쨌든 수급은 지금 기본적으로 혼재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해당 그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애들 보시면은 외국인이 일단은 핸들링을 최근 들어서 일단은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외국인 수급을 좀 집중적으로 좀 체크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일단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한번 큰 그림으로 한번 월봉상 한번 좀 살펴보면요. 예전에도 일단은 등락을 좀 이어갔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구간 2만원 돌파를 하면서 미친 폭등이 한번 나왔었고요.
폭등 이후에 다시 한번 이슈가 좀 사그러들면서 초전도체가 아니다, 뭐 기다, 뭐 이러면서 변동성을 좀 어마어마하게 많이 줬었는데, 중요한 부분은요, 고점 대비해서 일단 절반 정도 딱 되돌림이 나온 이 포인트 구간에서 정확하게 지지가 나왔고요. 그 이후부터 해서 다시 한번 파동을 좀 그려갔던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직전에 있던 고점까지도 일단은 돌파를 해서 그 위에서 일단은 등락을 좀 주면서 숨고르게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세 여전히 살아있고요. 한 파동 사이클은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일단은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봉상 다시 돌아서 좀 디테일하게 좀 살펴보면은 작년이죠. 작년 7월달 일단은 시세 분출이 어마어마하게 났었습니다. 예. 초전도체 일단 대장주로 해서 급등을 했었고요. 1차 파동 이후에 되돌림 나왔고 다시 반등 나왔는데 이때 이제 쌍봉을 좀 만들었었습니다. 네, 그리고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급락이 나왔었고 다시 이중바닥 형성하고 다시 이슈 부각되면서 앞전에 있는 고점을 좀 돌파를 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 구간에서 첫 번째 구간에서는 안착을 하지 못하고요. 다시 한번 되돌림이 나오면서 21선을 좀 탔던 그런 상황인데, 그 이후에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그 앞전에 있는 고점, 뭐 신고가도 돌파를 해놓고 현재 구간에서는요, 이제 돌파짜리 다시 한번 지지 테스트하는 이 구간을 좀 가져가고 있다. 이렇게 일단은 큰 틀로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무조건 그냥 계속적으로 가는 그런 종목은 없습니다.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추세를 좀 만들어 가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원체 시장에서 인지돼 있는 그 초전도체 대장주로 좀 인지가 돼 있기 때문에 쉽게 뭐 사그러들지 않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뭐 초전도체가 맞다 아니다, 아직까지도 계속적으로 이런 쪽에 이슈가 좀 불거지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 정부에서도 일단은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추가 상승 사이클을 만들어 갈 수 있는 확률이 많이 높다. 대신에 이 종목은요, 급등할 때 따라 붙어서 매매를 하시는 것보다 낙폭이 상당히 컸을 때 그때 이제 분할 매수 공략을 해야지 수익률을 좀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점을 꼭 참고를 해주시기를 바라겠고요. 중요한 부분은 아까 뉴스에도 보여드렸다시피 CCS가 일단은 하한가 갔기 때문에 그런 물량들 우려감, 뭐 뭐 상관은 없지만 어쨌든 관련주가 일단은 급락이 나오면은 겁을 먹어서 던지는 물량도 나올 수도 있는 부분도 있고, 이런 물량을 또 잡아먹는 이런 세력들도 있기 때문에 변동성은 최근에 이제 불가피하다. 이렇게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요한 거는 아직까지는 21선을 훼손을 하지는 않았는데 얘네들 패턴상 세력들도 다 다릅니다. 어떤 세력들은 정직하게 올리는 애들도 있고 반면에 지저분하게 흔들고서 올리는 애들도 있습니다. 이 신성 델타테크는 후자 정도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21선도 한 번은 깰 수는 있습니다. 깰 때가 무서워서 도망갈 때가 아니라 그때 일단은 반대로 생각을 해서 담아야 되는 이런 부분이라고 일단은 먼저 미리 전략을 말씀드리겠고요. 현재는 아무튼 돌파 이후에 다시 한번 지지 테스트 구간 거칠 수밖에 없는 그런 변곡 구간에 위치했기 때문에 중요한 포인트 구간이다 해서 일반적인 개인분들은 그냥 대응이 안 되실 겁니다. 이런 변동성에. 그래서 일단은 톡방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많은 도움을 드리고 많은 수익을 좀 내드리는 방이 있는데, 이쪽 방에 들어오셔서 함께 대응을 하시면은 이 종목으로 수익 엄청나게 뽑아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방 입장, 그 다음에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네, 영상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로 신성이라고 단 두 글자, 네, 신성이라고 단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요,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겠고요. 이 종목으로 무궁무진한 수익을 좀 만들어 가실 수 있게 도움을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려 계신 분들, 걱정되신 분들은 꼭 입장을 해서 도움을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아직 재료 모멘텀 남아있다. 그리고 어쨌든 중요 변곡 구간이기 때문에 변동성을 좀 키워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대응점 잘 잡고 진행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일단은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